진짜 꺾일 뻔했어. <laughs> 조금만 더 했어. 나를 보고 있어.
뭐야?
널 보게 할 거라고.
아, 시작했어. 대박. 안녕하세요. 민선이 <laughs> 짝사랑 이야기 하고 있었는데 카메라 켜져가지고 못하겠네. 누가 보겠어? 누가 볼 수도 있겠다. 여기 또 알아서 움직인다. 아, 저기를 보여드림. 요. 여기도 있고 여기 있나. 아직 지금 예은이랑 지혜는 노래를 노래를 찍으려고 갔는데요.
우리 조금 더.
예. <laughs> 날씨가 참 덥네요. 스타킹 신고 오면 더워 죽을 뻔했네. 말을 못하겠다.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? <laughs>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말을 못하겠어.
야, 이제 멈춰 타지 마.
혼나는, 혼나는 친구들. 뭐라고? 이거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는데. 원래 말하면서 걸으는 게 묘미인데. 나 보이긴 하는데, 야, 나도 좀 부담스럽다, 야. 예은이가 와야 되는데. 그래야 이걸 떠넘길 수 있는데.
뭐하러 갔어?
방송부 노래 틀러 갔지. 기다리자. <laughs>
반대쪽으로.
네, 인터뷰, 인터뷰하러 가야 돼요. 인터뷰해야 돼요, 인터뷰.
너가 말해.
아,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어. 이거 도와줘. 이거 인터뷰해야 된대. 그래서 인터뷰해야 돼. 어떻게, 왜 하는지, 이거 왜 하는지.
선생님, 인터뷰를 해야 돼요.
이걸 왜 하는지 인터뷰를 해야 돼요.
인터뷰 한 번만.
이거,
저기 다 깨쳐요.
이거, 오, 이거 돌아가네. 이거 왜, 하- 왜 하는가 하면, 아, 어차피 편집할 거지? 어, 편집 알아서 하시고 내가 잡아줄게. 자, 우리가 있잖아, 어, 의성교육청, 그 경북교육청에서 이 아침마다 바르게 걷기를 추진하고 있었어. 근데 우리는 항상, 어, 백합을, 그 뭐지? 백합 걷기? 어, 그, 어, 너 지금 표정이 다르다. 지금 방, 사진 찍는다고 표정이 다르다, 지금. 지금 우리 백합, 그 건강을 선물하는 백합 걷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었잖아.
네.
그 일환으로 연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월요일 아침에 했었는데, 어, 금요일에 어떻게 했냐는 의견들이 조금 있어서 금요일날 했는데, 금요일날 하는 거 어때서, 어떻게 생각합니까?
어. 아, 좋겠네요. 좋아요.
좋아요.
아, 너무 어색한데요, 지금?
좀 상쾌해요.
아니, 카메라,
선생님.
어, 그래서 조금 좋은 의견이 있으면, 어, 좀 말해보고.
카메라. 이제 일로 와. 안 보여, 여기.
지혜야, 어. 그리고 우리 요렇게 해서 토요일 날에는 줍킹하고, 그지? 어, 요런 프로그램을 이어가서 좀 우리가 걸음을 걸으면서도 우리 건강을 찾고
예. 예.
네.
봉사도 하고 또 뭐 하고.
예.
아, 선생님 근데 너무 사투리다. 자,
괜찮아요.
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근데 별로 안 나올 것 같다.
자, 지금 우리. 어, 이렇게 잘 보인다.
너무 근접 아닌가요? 근접. <laughs> 우리 정수리 샷 한번 찍을까? 네. 우리 정수리 샷 찍은 걸 텐데 정수리가 안 나왔으면 어떡하지? <laughs> 이렇게 나오면 위에 뭐.
안녕. 야, 우리 뒤 뒤로 가잖아.
카메라 아, 지혜야, 카메라적 사이드기 하지 말고 그냥 와.
아, 카메라도 사회두기가 뭐야? 사회도 거리두기지. 근데 카메라도 거리두기 아니야?
아, 맞네. 카메라도 거리두기네.
근데 카메라도 사회두기가 뭐야?
아, 맞다. 나 어제 그거 봤거든? 아니, 적은 걸 봤단 말이야.
아, 더워.
근데 노새 두 마리, 소설 두 마리라고 적었어.
적은 거? 모세 두 마리? 아, 노세. <laughs> 뭔 소리야? 에?
노새 두 마리, 소설 두 마리 정리하기 이렇게 적었어.
너 안 덥니?
더워.
왜 나는
우리 오늘부터 해서 매주 금요일 아침 바르게 걷기 합니다. 어.
카메라 안녕.